안녕하세요. 잘 들리시려나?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잘 보이시나요? 우리 피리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피아노가 없습니다. 이렇게 피아노 치고 싶은데 피아노가 없어요. 지금 캠핑장이에요. 근데 아무도 없어요. お元気ですか? 클래스 101 생각 중이에요. 아, 진짜로. 감사합니다. <laughs> 정말. 클래스 101 하시는 다른 분이 얘기를 해주시면 참 좋은데 지금은 안 계신 것 같네요. 이거 문의 주셨던 분이구나. 여기 지금 보시면은 안 보이네 이제. 요. 에헤헤. 상관없어요. 입문자분들도 조금 쉽게 해놔가지고. 아, 날파리 감사. 예쁘죠? 여러분들 폭죽 구경 못하니까 여기서라도 구경하세요. 날파리 예쁘네요. 와우. 여러분들 추석 때 뭐 하셨어요? 뭐 하셨어요?
저는 여기 지금 대부도에 와가지고 대부도 그 어디지? 바닷가에 있다가 바닷가에서 캠핑장으로 왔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캠핑장에 있는 상태입니다. 성묘 안 갔구나. 집안일. <laughs> 또르르. 눈물. 저는 진짜 엄청 놀았어요. 막 배드민턴 치고, 저 배드민턴 겁나 잘 치거든요. <gasps> 조카 용돈 주는 날 그래도 설날보다는 조금 덜 주지 않나요? 조카 용돈? 누구랑 가셨어요? 가족들이랑 갔죠. 추석은 원래 가족들이랑 있어야 되는 날 아닙니까? 그쵸? 지금 막 찌지직 소리는 여기 바로 앞에 그 날파리 같은 거 <laughs> 잡는 게 계속 이렇게 벌레 잡는 그런 게 있나 봐요. 원래 추석날에는 가족들이랑 있어야죠? 응. 그쵸? 아주 그냥 쩌는 사진들 많이 찍었어요. 진짜 여러분들 아마 보시면은 코피, 줄줄줄 이렇게 될 거라 내가 또 사진은 또 올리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장난 아닌 또 사진들을 또 오늘 찍었죠. 아, 보면은 진짜 깜짝 놀라요. 진짜 바로 그냥 코피가 이렇게 나올 거라서 그건 제가 사진 좀 보여드리지는 않을 거고, 오늘 달이 엄청 너무 예쁘게 떴더라고요, 달이. 대부도 어디예요? 인천. 인천입니다. 대부도는 인천이에요. 그래도 요새는 확실히 그 코로나 때문인지 많은 분들이 어딜 가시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인천. 피아노 없으니까 되게 어색하다.
곽신양 배우님? 제가 아는 배우님은 박신양 배우님. 아니. 힐링하고 오세요. 저 진짜 너무 힐링 중이에요. 진짜로. 하루 종일 집에 있었어요. 전 진짜 너무너무너무 힐링 중이었고, 막 이렇게 막 카메라로 엄청 많이 찍고 다니고, 이거를 근데 내가 잘 편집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제 오늘 정말 카메라 막 들고 다니면서 엄청 많이 찍었어요. 아, 슬의생을 제가 안 봤어요. 여러분들 제가 봤던 드라마는 궁, 너무 좀 옛날이죠. 궁, 그 다음 펜트하우스, 이렇게밖에 없어요. 펜트하우스 생각만 해도 너무 화가 나지만 아무튼 펜트하우스 봤습니다. 옷 예쁘죠? 동생이 저한테 잘 맞을 것 같다고 동생이 사줬어요. 오늘 저의 룩북 보여드릴까요? 오늘 저의 룩북. 예쁘죠? 오늘 저의 룩북입니다. 예쁘죠? 무지개 떡? <laughs> 무지개 떡? 무지개 떡. 약간 용 느낌 아니에요, 용? 솜사탕. 맞아, 맞아, 맞아. 솜사탕 같죠, 좀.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 진짜. 뭐지? 베라. 베라의 이상한 나라 솜사탕 딱 그런 느낌이에요. 쓸개형님, 저 오늘 뭐 했냐고요? 저 오늘 캠핑했습니다. 캠핑하고, 그냥 텐트 안에서 밥 먹고, 텐트 안에서 고기 먹고, 텐트 안에서 라면 먹고, 텐트 안에서 케이크 먹고 그랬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그 커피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커피 마시고 오늘 딱 그렇게만?
했습니다. 너무 근데 밝나? 저 살 진짜 많이 쪘어요. 혼자 있는 거냐고요? 아, 혼자 아니죠. 저 운전 못해요. 아마 그러니까 제가 3kg 쪘어요. 저도 살 쪘어요. 저 어제 일단은 고기 먹고, 피자 먹고, 감자튀김 먹고, 그리고 라면 먹고, 치킨 먹고, 케이크 3종류 먹고, 그때 자몽차 마시고 그랬어요. 지금 뱃살 장난 아니에요. 하지만 원래 추석 때는 이렇게 먹는 거라고 모든 사람들이 그랬기 때문에 추석 끝나고 나서는 열심히 다시 또 운동을 빠샤빠샤빠샤 할 거예요. 오늘 진짜 너무 재밌었어. 저 내일 샹치 보러 갈 거예요. 샹치. 샹치. 아니 근데 샹치 보면은 약간 그 뭐지? 막 일어나서 막 한다는데 사람들이. 그게 나 너무, 너무 인스타에서 봤는데 너무 웃겨가지고 샹치 봐야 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샹치 막 뭘 해도 막 이래. 겁나 웃겨. 우리 음악사랑님 행복하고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음악사랑님도 행복하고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별로였어요. 그래서 약간 저는 뭐 사실 원래 막 그렇게 막 영화를 좋아하는 편도 아니고, 근데 보면 그냥 다 봐가지고 그냥 한번 보려고요. 내일. 내일 좀 쉴 겸? 응. 아무리 생각해도 머리 너무 잘 됐어. <gasps> 진짜 오랜만이에요. 우리 벤님. 진짜 오랜만이다. 그쵸? 안녕하세요. 여기 진짜 바람이 엄청 불어요. 피아노 왜 취미?
피아노 외에 취미. 자는 거? 취미. 취미. 취미는 내가 즐기는 거잖아요. 잘 모르겠어요. 잘 지냈습니다. 추석이라 가족끼리. 맞아요. 캠핑 왔어요. 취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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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미. 취미라는 말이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뭔가 약간 내가 되게 거창하게 생각을 하는 건가? 취미. 놀기? 인스타 하기? 유튜브 보기? 자는 거? 실내랑 또 달라요. 지금 이게 약간 그 핸드폰이라 그럴 수도 있어요. 핸드폰이라. 피아노를 취미로 해볼까? 그래요. 오, 그렇구나. 나의 잉여를, 왜냐면은, 왜 제가 취미라는 말이 되게 어렵냐면은, 항상 옛날부터 취미, 뭐 특기, 음악, 아니면 뭐 피아노, 이렇게밖에 안 썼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취미이자 특기가 피아노. 그래서 피아노 이외의 취미? 취미가 그럼 뭐지? 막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쵸. 아무래도 바뀌니까 피아노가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랑 약간 제가 게릴라로 방송을 그때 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그래도 조금이라도 켜보려고 이렇게 했어요. 일이 취미예요. 너무 슬프다. <laughs> 취미. 저는 유튜브 보는 거, 그러면. 유튜브 구독했어요. 뭐? 모기 많이 있냐고요? 제가 진짜 이게 잠깐만. 내가 이거를 이렇게 해야겠다. 헉! 뭐야?
제가 이거를 옆으로 하고 이렇게 하겠어. 안 그러면 잘 안 보여. 유튜브 합니다. 헉! 아프리카도. 됐다, 됐다, 됐다. 저 MBTI예요? 맞춰보세요. 뭘까요? 이야. 이거 옆으로 제가 옮겼어요. 재즈별이라고 그냥 검색하면 돼요. 제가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랑 이거랑 이렇게 막 이렇게 겹쳐 있어가지고 이렇게 옮겼어요. INFP 네, 아닙니다. O형이요. O형은 맞아요. O형은 맞습니다. <laughs> 혈액형으로 퉁칩시다. 우리 기훈님 안녕하세요. 기훈님 진짜 오랜만이다. ENFP 맞아요. 정답 ENFP예요. 마스크 쓰라고? 왜요? 나보고 아빠가 저한테 마스크 쓰래요. <laughs> 저한테 마스크 쓰래요. 아빠 저한테 마스크 쓰라고 친히 오셨어요. 안 되겠다. 마스크 써야겠다. 안 돼요, 장인어른. <laughs> 방금 여기 숨 좀 잘 쉬도록. 왜요? 나 이거 별로 근데 <laughs> 마음에 안 들어. 근데 어제 살짝 썼어가지고 이거 오늘까지 쓰는 거예요. 어제 딱 한 번 살짝 썼다가 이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왜냐면 사람 많은 곳 가니까 그래도 좀 비싼 마스크 써야 될 것 같아가지고. 마스크 안 하고 싶어. <laughs> 간지나요? 감사합니다. 왜 마스크 쓰라고 하는 거야? 진짜. 내 교정이 지금 너무, 아빠는 내 교정이 부끄럽나 봐요. 내 방송인데. 그쵸? 제 방송은 보고 계신가 봐요. 왜냐면 내가 방송하려고 나왔으니까.
네, 저 교정 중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빨 교정한 지 한 6개월? 6개월밖에 안 됐어요. 진짜 얼마 안 됐죠. 치과에서 일해요. 아, 진짜로. 제 동생도. 그래서 동생 있는 곳에서 했습니다. 제가 마스크 써도 이해해주세요. 아빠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제가 또 부모님 말씀은 또 잘 듣거든요. <laughs> 근데 말이 잘 들리려나? 맞아요. 아빠 말은 들어야죠. 연주한 거 저 되게 많이 올렸어요. <laughs> 제가 방송하기 전부터 원래 올렸었으니까. 아빠 입장에선 과연 그렇게 생각할지. 교정 불편하겠어요. 고기 먹을 때마다. 저 근데 다 잘 먹어요. 엄청 잘 먹고요. 그냥 다 잘 먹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저는 교정이 그렇게 아프진 않았고요. 항상 교정 막 이렇게 교정하러 갈, 그 쪼일 때마다 아프다고 그러잖아요. 그 철사 이제 바뀔 때마다. 근데 저는 그때도 하나도 안 아팠었고, 그때도 그냥 먹고 싶은 거 다 먹었고, 오늘도 그냥 고기 다 먹고, 교정이 잘 맞나? <laughs> 나한테 되게 잘 맞나? 바람 소리 리얼하죠. 바람 많이 부는데, 이거 되게 따뜻해. 초보 입문자도 클래스 101 강의 듣고 할 수 있나요? 제가 입문자부터라고 써놓았기 때문에 입문자도 할 수 있습니다. 입문자부터라고 제가 해놨기 때문에 입문자부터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제가 강의를 만들어 놨어요. <laughs> 네! 바람 엄청 불죠.
여러분들 이거 껴서 진짜 죄송해요. 키보드 추천 엄청 부탁드렸었는데 조언 너무 감사. 아, 그러셨었구나. 키보드 사셨나요? 그래서? 아, 여러분들 제 제로투 코피 안 났어요? 나 진짜 장난 아니었는데. 덱 해슝 키보드? 그게 무슨 키보드지? 제가 모르는 키보드들도 많으니까. 캠핑장에 사람 많나요? 진짜 없어요. 완전. 사람들이 진짜 없어요. 아, 컴퓨터 키보드. 하나, 우리 빼고 둘, 셋? 넷? 한 네 팀? 근데 이제 다 엄청 떨어져서 막. 그리고 지금 여기는 보시다시피 공터인데요. 약간 여기서 아까 배드민턴 쳤는데 우리밖에 안 썼어요. 아무도 없어서. 그래서 아까는 제가 이제 마스크를 그래서 내리고 했었죠. 아무도 없어가지고. 조금. 아, 그래요? 좋죠, 좋죠. 바베큐 해먹었습니다. 여기는 그리고 그 콘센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구워 먹었어요. 아, 어머! 이게 뭐야? <laughs> 여러분들, 나 이제 꺼야 되나 봐. <laughs> 안 보이겠는데. 자라고 하나 봐요, 이제. 몇 살, 몇. <laughs> 모든 불이 다 꺼졌어요. 모든 불이. 나 진짜 너무 깜짝 놀랐잖아? 내 얼굴이 안 보이겠지? 어? 잠깐만요. 기다려봐요. 내가 저거 뭐 하나 가져올게. 기다려봐요. 나 진짜 깜짝 놀랐어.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요. 잠깐만 기다려봐요.
어떻게 이렇게 모든 불들을 다 끌 수 있지? <laughs> 잠깐.
됐나?
눈이 너무 부신데요? 아니, 아니야. 여기에서. 네. 지금 아빠가 <laughs> 이거 어떻게 할 방법 없나? 여기에다가 놓을 수 없나? 너무 그런가? <laughs> 지금 아빠가 도와주고 계시는데요. <laughs> 오늘 조명 스태프가 왔습니다. 아니, 눈뽕이에요. 아니? 여기에서 이거 달 수 있어요? 여기 나무에? 달 수 있나?
대충 하고 끝내.
<laughs> 그래야겠다. 이제 나 끝내야겠다. 여러분들, 저는 이제 <laughs> 아빠가 계속 조명을 들 수가 없기 때문에 아빠가 일부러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랑 인사하라고 이렇게 와주셨나 봐요. <laughs> 여러분들, 저는 그러면 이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추석, 메리 추석, 메리 추석, 안녕. 바람처럼 왔다 바람처럼 갑니다. 그래도 한 30분 정도 했으니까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가드님, 한기훈님 안녕. 피리님 메리 추석 감사합니다. 귀신조심 감사합니다. 우리 아빠가 잡아줄 거예요. 그러면 다들 바이바이. 나 지금 너무 귀신처럼 나와서 내가 더 무서울 것 같아. 여러분들 안녕. 추석 잘 보내세요.